채널장의 주관과 한국, 중국, 일본 정통 동양명리학의 비전 데이터를 종합한 결과임을 밝혀둡니다.
추운 겨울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따스한 봄을 기다리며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친 몸과 마음에 온기를 전해드릴 명리 분석가입니다. 2026년 2월 2주차 돼지띠 여러분의 건강운을 깊이 있게 분석해드립니다. 다가오는 한 주 건강한 기운으로 가득 채울 비책을 전합니다. 오늘 운세는 전체적인 운의 흐름부터 주의해야 할 고비와 개운법까지 상세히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나이별 맞춤 건강 처방까지 놓치지 마십시오.
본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복채를 대신하고 좋은 기운을 받아가십시오.
돼지띠 여러분, 2월 2주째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건강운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작은 방심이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 늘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체력 소모가 많은 활동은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통해 에너지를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 관리가 육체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 유지가 필요합니다. 특히 다가오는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갑작스러운 피로나 소화 불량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외부 활동 시에는 낙상이나 작은 부상에 유의하십시오. 과음이나 과식은 금물이며 충분한 수분 섭취로 몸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스트레스 상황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요구됩니다. 이번 주 돼지띠 여러분의 건강운을 높여줄 행운 아이템은 따뜻한 차 한 잔입니다. 특히 생강차나 대추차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댓글에 건강합니다 라고 남겨보십시오. 1947년생 돼지띠 어르신들은 관절 건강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유연성을 유지하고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중요합니다. 미끄러운 곳에서의 활동은 자제해야 합니다. 1959년생 돼지띠는 혈압과 혈당 관리에 집중하십시오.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통해 몸의 변화를 살피고 짜고 단 음식은 멀리하는 식습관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1971년생 돼지띠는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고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화기 계통 건강에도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돼지띠 건강운 정보가 여러분의 삶에 큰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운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나는 늘 건강하고 활기찹니다 라고 외치며 한 주를 시작하십시오.